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레전드 스테이지 사성 업데이트 되기 전에 최대한 빨리 밀어볼게요. 유혹된 고양이들, 여기는 스테이지가 다섯 개밖에 없으니까 한 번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새로운 도전. 여기는 대머리군 홍당무왕 미스터 엔젤. 뭐 그냥 평이한 판인 것 같아요. 평이하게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고기 좀 넣고 미스터 엔젤 천사, 홍당무왕 빨간적, 혹시 뜬 적이니까 라만사 댄스로 멈춰놓고 퍼펙트로 패주면 다 끝날 것 같은데 뒤에는 뭐 후렴 같은 느낌으로. 얘가 도그해몽이 무속성 맷집이긴 하지만 그냥 기본 스펙이 좋아가지고 맞고서 잘 때려줄 수 있지 않을까. 사거리 삼백오십짜리 올라운더 비슷한 느낌으로 한번 써보려고요. 홍당무왕이 처음부터 튀어나오겠죠? 아니네, 엔젤이네. 한번 배를 째도 되나? 이거 갑자기 왜 이렇게 사이즈가 커져? 음, 그 다음에 놈들이, 놈들이 오네, 말 그대로. 놈들이 밀고 홍당무왕. 그래, 홍당무왕 나와야죠. 라만사 하나 정도 넣어줄까요? 음, 맥시멈 파이터가 큰일 할 것 같아요. 라만사 하나, 어, 라만사 하나 큰일 하네. 아이고야, 이게 무슨 소리야? 잠깐만요. 잠깐만, 성 부셔져요? 성 부셔져요? 성 부셔져요? 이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 쾅 하더니 성이, 와, 라만사가 한 놈 멈춰놓지 않았으면 성 박살날 뻔했네. 오바, 오반가? 잠깐 대포 쏘면 괜찮을 거예요. 대포 쏘면 괜찮을 것이야. 야, 죽여버려. 아, 진짜. 죽여버려, 죽여버려. 봐주니까 안 되겠어, 얘들이. 기어 올라와. 자, 어쨌든 돈 낭비 오지게 했는데 라만사가 잘 멈춰주네. 아, 라만사 잘 데리고 왔네. 멈춰주면은, 느리게 만들면은 공격을 계속했을 거 아니에요. 법사 데려와서. 근데 요새 왠지 라만사가 끌리더라고. 라만사를 데려왔더니 멈춰버리니까 딜이 안 들어와서 성이 온전하게 보존이 됐다. 나름대로 어, 이론을 세워봤더니 그럴듯하죠? 어우, 갑자기 성이 또 까맣네. 그래, 이런 판이 있었어. 너무 당기면 안 되는 판. 쿵 하고 밀려 들어오는 판. 양면은 나오지도 않았네. 정신이 없었단 얘기예요, 그만큼. 잡무비 워낙 많아가지고 저 대머리군을 멈추기는 힘들겠죠? 라만사가 들어가서 멈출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고 그런데 도그마루는 열심히 때리고 있군요. 디피에스도 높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괜찮잖아. 올라운더로 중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양도 좀 마음에 드는 것 같고. 라만사 못 멈추니? 서로 멈추긴데. 살짝 빠져들어가서 멈출 수 있지 않을까? 를 확인할 방법은 없고요. 이제 영원히 잠들어 버렸으니까. 어, 깜짝이야. 성체력 얼마 남았어? 팔만. 와, 십일만 까졌어. 그 둘이서, 홍당망 둘이서 미친듯이 밀어, 물어 뜯었으면 성 터졌다는 얘기 아니야? 라만사가 멈춰준 게 아주 큰 힘이 됐습니다. 자, 칠십만에서 빵 썼더니 육십사만 칠천. 와, 세네. 역시 세다. 자, 첫 판부터 큰일 날 뻔했고요. 정신 차려야지. 뭐 나오는지 대충 보지 영상을 보고 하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우주석 꿀이고, 음, 두 번째는 미스테리 서클, 쿠만추, 사이버엑스, 찡찡어, 메탈 멍뭉이. 음, 다 메탈 멍뭉이 빼고는 다 에일리언이네요. 검색을 해봅시다. 이엑스 레어의 에일리언. 한번 생각나는 거 한 놈 있긴 한데 걔가 혼자 게임을 끝낼 듯? 음, 게임을 끝낼 친구 하나 있잖아. 사이버 X를 고양이 쿨로 세게 잡아줘야 되나? 뭐 그렇게 대단할 것 같지 않는데요. 위성. 위성이 끝장 아닙니까 그냥? 아, 너는 뭐니? 에일리언을 날려? 그러지 마라. 아, 사거리 메타가 좀 될 것 같죠 이번에는. 토마루 뺄까? 아니야, 밀고 들어가서 한번 딜해봐. 근데 공따가 돼가지고 도움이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워낙 디피에스가 높으니까 안되면 양미가 해주겠지. 아이고야, 에일리언들이 미친듯이 나오고 있고. 한 방에 죽나? 한 방에 안 죽으면 뭐 게임 셋이죠. 한 방에 못 죽이면 눈엔 안 돼. 아이고, 야 이거 공속이 안 된다. 공속이 안 돼. 큰일 날 뻔했고요. 완전히 믿고 있었는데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이없이 게임 터질 뻔했고, 선딜 때문에 딴 애가 좀 같이 나가줘야 되네. 음, 또 누구 나갈 필요 있을까요? 그래, 사이킥이 실력을 보여줘. 사거리 메타로 가자. 얘가 더 길겠죠? 저 나방보다.
나방은 종류별로 사거리가 달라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요. 누가 더 세고 누가 더 약하고 이런지. 아니, 세고 약하고가 아니라 누가 더 거리가 길고 누가 더 거리가 짧은지. 토마루 하나 나가고 냥미 하나 나가주고 나머지는 뭐 대충 뽑으면 되겠죠. 아, 메탈 멍멍이를 받쳐놓고 때려야 되니까 냥미가 받쳐놓고 때리겠지. 분명히 무슨 생각을 하고 꺼냈는데 게임 시작하자마자 무슨 생각을 하고 꺼냈는지 내가 왜 메탈 대항이 없지? 뭐 이런 갑자기 뜬금없는 딴소리? 이런 느낌이었어요 방금. 사이버 X가 앞으로 나오면은 혹시 몰라서 쿨 하나 뽑아줬고요. 디피에스 미쳤잖아. 사이버 X 정도는 충분히 잡아줄 수 있을 엄청난 디피에스다. 뭐 별로 잡아주는 걸 같지 않네. 앞에 있는 멍멍이가 대신 맞고 있나 본데. 아니구나. 잡아줬고요. 쿠만추는 뭐 양미한테 다 터지고 있고 앞에 받쳐놓으면 안 되지. 쿨은 이제 효용 용도 폐기 처분. 뭐 들어가지도 못하고 딜도 못하고 뭐 아무것도 못하고. 자, 정 급하면 고기로 쓸 수는 있겠네요. 사이버 X 또 나왔나? 또 나왔으면 이제 다시 크림 좀 써주겠네. 사실 젠 혼자서 다 할 것 같은데 그냥 별 의미 없어 보이지만 의미를 찾아주죠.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써줘. 이엑스 레어인데. 아이고야, 죽어버렸냐? 앞에 있는 애들 죽으면은 음, 사이버엑스 죽으면은 의미가 없어지는데. 어? 딜을 못하죠. 할 수 있을 리가 없지. 사이버엑스 죽으면은 강무 달리면 딱 끝날 것 같습니다. 사이버엑스가 또 나오네? 양미가 다 했다 이번 판은. 받쳐놓고 다 패주겠죠? 음, 되게 허약하네. 에일리언들이 맨 처음에는 배열 많이 먹고 나와서 그런데 보물에 의해서 기하급수적으로 약해져가지고 흰적보다 어느 순간부터 더 만만해져 보이는 그런 이미지가 돼버렸어요. 도그마루는 다 터졌고 딜은 센데 맞딜하니까 지나보네요. 냥미 도그마루 그래도 나가주고 사이버엑스 빨리 좀 터트려봐라. 강무 뛰어가지고 깔끔하게 끝내려고 그랬는데 깔끔하게 안 되네요. 지저분하네 그냥. 지저분하지 뭐. 가자 그래. 지저분하게 놀자 우리. 질척질척하게 놀아보자. 오케이. 이 타이밍은? 강무 딱 날 달리는 타이밍에 죽는 줄 알았는데 제가 아직 수련이 부족하구만. 음... 토마루 쓸만한 것 같은데. 이엑스 판을 지금 주로 하고 있어서 그런가요? 그래서 더 잘 느껴지는 건가? 야생조 관찰, 타조동호회, 무속성. 여기도 토마루인데? 그렇잖아요. 이거 누가 봐도. 자, 이엑스 레어로 쫙 검색해가지고 고기 많이 세워야겠죠. 타조니까.
음, 또 어떤 고기? 고기, 고기, 고기 칠십오 원짜리 고기, 고기. 아, 잠깐. 고기도 고기인데 갑자기 생각난 게 필리버스터도 활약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잘, 아, 얘는 아마 좀 힘들 것 같다. 너무 선딜이 길어서. 그런 생각이랑 어떤 생각이 난, 원래 퍼펙트가 나가는 게 맞긴 한데 카트 있잖아요. 카트, 음료 카트 맞고 버티면서 멈춰주기만 하면은 난이도 대폭 하락인데, 대폭 하락. 카트 어디 갔니? 왜 안 보여? 사라졌다. 튀었어! 응, 음료 카트 날려버리고 움직임을 멈춘다. 이게 설마 타조까지 잡는 기염을 토한다면, 자, 그건 너무 너무 대박 아닙니까? 근데 이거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보험을 좀 들게요. 강무 빼고. 아, 그래, 이렇게 하면은 뽑기가 힘드니까 순서 잘 맞추고 요렇게 가볼게요. 어, 궁금하다. 카트의 위력이 여기서 어떻게 발휘될지. 타조를 상대로도 힘을 쓸 것인가. 아, 음료 카트가 너무 비싸서 쓰기가 힘들다는 결론이 났고요. 그리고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이 부족해. 타조가 한꺼번에 몰려 나오는데 대형 유닛이 좀 라인 관리도 되고 고기를 뽑아야 되는데 고기가 너무 비싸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젠느를 이용해서 초반에 돈을 벌도록 하겠습니다. 음, 좀 아쉽네. 카트가 힘을 엄청 써서 하이퍼 캐리하는 그런 그림도 살짝 기대하고 있었는데 안 되네요. 그럼 좀 전통적인 방식으로 깨야 될 것 같아요. 음, 도그마루랑 같이 나, 어, 냥미가 나갔네? 나 얘를 뽑으려고 그랬는데 아까 있던 위치랑 헷갈려가지고 시간 또, 또, 또 돌려야 되나? 전통적인 방식으로 깨야 될 것 같아요. 빨리 히트팩 시키고 젠느 많이 모아서, 음, 아니면 힘든 것 같습니다. 카트가 새로운 길을 열어주나 했는데 잘 안되네요. 고기가 이게 뭐 도령 써가지고 이러면 모르겠는데 고기가 부족해가지고 카트도 뽑고 그럴 여유가 없어. 자, 일단 도그마루랑 이제 좀 여유가 있지 않나? 도그마루랑 젠느 모여가지고 뭐 신나게 두들겨 패주고 있으니까 냥미도 같이 패고 이제 좀 여유가 있지 않을까요? 이거 지금 라면 들고 와서 쓰지도 않고 있죠? 너무 비싸가지고 못 쓰겠어.
카트 멈췄다. 오케이. 카트가 살짝살짝 도움이 좀 많이 되는데 라인이 밀려가지고 힘을 못 썼나봐요, 아까는. 음, 그냥 퍼펙트만 뽑으면 되지 뭐. 고기 퍼펙트면 끝나는 거죠 뭐. 딴 거 있나? 다른 짓 해봤는데 음, 크게 도움 안 됐네요. 빨리 앞에 있는 오리를 잡아야 되는데 그 오리 멈춰놓고 카트랑 놀고 있었더니 젠느 모을 돈도 안 되고 트롤이 돼버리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일단 야생조 관찰은 퍼펙트 레벨 팔로 깨버렸고, 자, 가시돋힌 말 한번 들어갔다가 개털렸고, 음, 이거 보니까 이렇게 냥미 이런 호리호리한 놈들은 쓸데가 없군요. 같이 패고 맞고 해줄 수 있는 그런 애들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쓸데가 없어. 요게 좋나? 우라라 한번 써볼까? 우라라까지 이렇게 패고 맞고 할 수 있는 애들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약간 평소에 안 쓰던 특이한 조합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얄쌍한 양미, 우르른 이런 애들 안 데려왔으니까 음, 원범도 있고 뒤에 받쳐놓을 수 있는 속공형 원범이랑 여기 사거리가 좀 짧아가지고 들어갈 수 있죠. 해마한테 더 이상 고통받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 나가주시고 노사님 같이 진격해 주시고, 이게 바로 진격의 노사다 이놈들아. 그리고 몸빵도 또 같이 나가주시고, 노사님 엄청나게 딜을 하고 있죠. 그리고 저기에는 누가 어울릴까요? 라이더 맴매가 들어갈까 도그마루가 들어갈까 살짝 고민했는데 도그마루가 들어가기로 했어요. 자, 가자. 빠샤. 어? 밀었어. 누가 밀었어? 뭔가, 뭔가 이상했는데 방금? 누가 밀었어? 아, 벽이 다 막아주네. 훌륭하네. 나도 저런 부하를 두고 싶다. 충신이다, 충신. 어, 공업이 된 친구가 있다는 얘기는 이제 대포를 쏴서 죽이면 된다는 얘기 같은데, 일단 배를 좀 째놓죠. 돈이 너무 없어질 수가 있으니까. 음, 해마 한 마리, 알파카 한 마리, 두 마리지만 한 놈은 이미 죽어있는 거나 다름없어요. 자, 요 얘는 도움이 되나? 고기 방패로. 피버가 공격을 하는 거 보니까 도움이 되긴 되나 보네요. 밀기까지 하네. 자, 대포 쏘면은 알파카 한 마리가 죽겠죠? 어? 살아남았어. 개망. 개망인데 어떡하죠? 일단 노사님이 빠져들어가야 돼. 빠져들어갔는데 일단 성공한 것 같고요. 파동으로 죽였고 대포는 못 죽였지만 돈은 팔천 원 정도는 가지고 있는 게 좋을 듯. 자, 거신 대신 라이더 맴매. 하는 일은 비슷하고 왠지 맷집도 비슷한 듯? 어우, 노사님 딜하는 거 보소. 캐리각 잡는데? 노사님 힘 좀 조금만 더 써보세요. 오케이, 잘한다. 아, 이제 제가 노사님을 되게 좋아하는데 딱히 쓸 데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서 사성에서 캐리하네. 여기선 써야 되잖아. 쓸 게 별로 없으니까. 괜찮은데요? 이제 타이밍 잡아서 대충 강무 달리면 될 것 같아요. 어, 성 맞고 있네? 야, 성이 맞고 있으면 안 되지. 뭐하냐 얘들아. 성체력이? 저기요? 성체력이요? 이러면 안 되시죠. 이건 반칙이지. 자, 어디 성을 두들기고 있어. 성체력이 육만으로 내려갔어. 이거 위치 있나? 이것들이 죽고 싶은 것이요? 자, 어쨌든 뭐 다 때려잡았으니까 아무나 들어가서 패주면 되죠. 고기도 막 다 뽑아도 되겠다. 돈이 좀 보릿고개는 끝났네요. 죽여. 한 대라도 때리면 무조건 이득. 해마, 주, 해마 즐기네. 아, 이판니 가시돋힌 말 사성 마음에 드네요. 노사님을 쓸 수가 있네. 제가 노사님을 쓰려고는 노력을 해봤는데 아, 좀 뭐 딱히 어울리는 판이 없어가지고 뭐 잡몹 파동으로 잘 제어하긴 하는데 불끈다리 쓰게 되잖아요 보통. 그랬는데 여기는 이엑스 레어밖에 못 쓰니까 사성 가시돋힌 말 마음에 드네요. 공업되셨어요? 그럼 죽으세요? 아까 안 죽던데? 이번엔 죽네? 뭐지?
뭐지? 하여튼 아까 살아남은 것도 노사님이 정리했고, 하여튼 노사님 하이퍼 캐리 인정. 노사님의 펀이다. 우라라도 조금 뭐 딜을 한 것 같긴 한데 노사님이 더 예, 이펙트도 그렇고 뭔가 더 포스가 있었어. 자, 이제 성 딱 보시면 게임 끝. 자, 요렇게 해서 가시돋힌 말 한번 실패를 겪고 덱 다시 짜서 성공했습니다. 자, 이 블랙 웨이브를 좀 하다가 아, 이 판은 이렇게 깨면 재밌겠다 싶어서 음료 카트랑 뭐 이렇게 넣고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못 깨서 빠져나온 게 아니라 그냥 빠져나왔어요. 왜냐면 앞에 데디가 맨 처음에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애들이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데 그 데디만, 머리 쏙 내민 데디만 음료 카트가 밀어서 멈춰주고 다른 애들 패주는 이런 작전 쓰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덱을 요렇게 긴급하게 곧 교체했습니다. 자, 데디를 잡는 게 전체가 아니니깐요. 좀 천천히 차분하게 좀 잡아봅시다. 초반에 돈 낭비하면 돈이 부족하더라고요. 음, 음. 자, 일단 멈춰놓고 도그마루로 팹시다. 젠누로 패면은 히트팩이 너무 많아가지고 히트팩이 너무 많아가지고 문제가 있어요. 죽여! 하필이면 터져버렸네, bomber가. 요번엔 죽겠죠? 죽었고 이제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열심히 고기 쉬지 말고 뽑으면서 가만히 있으면 어차피 왕부리새부터 터지니까. 자, 왕부리새가 좀 더 가까운 거예요. 여기서 카트로, 음료 카트로 얘만 밀고 왕부리새만 따로 잡고 이런 작전을 써보려고 그랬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파동에 터져버려요. 특히 왕부리새 파동에 한 방에 터져버려가지고 데디 파동은 무적성이라서 뒤에 버티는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안 된다는 결론을 내리고 쓸데없이 자리를 차지하는 놈이 둘이 생겼다. 아이 신난다. 뭐 그렇게 됐습니다. 음, 자, 얘네들도 빨리 잡아주고요.
두드리가 돈은 별로 안 주는 편이지만 나름 이 중에선 쏠쏠하게 돈을 주는 편이니까 또 죽을 놈이 없잖아요. 적이 없는데 뭐 이거라도 감지덕지죠 뭐. 자, 얘를 강무로 패거나 뭐 카트로 좀 멈추고 강무로 패고 그러면 잡을 수 있는데, 그럼 라인 너무 밀어버려가지고 위험하더라고요. 강무는 아끼는 걸로. 자, 토마루 하나 내보내고, 토마루 둘이죠? 하나는 죽었고, 둘이라고 말하기가 무섭게. 요 엔젤들이 은근 귀찮고, 다 죽었으면 죽일 놈들 나가주고. 나이스. 가자 강무야, 가자. 이거 엔젤이 대신 맞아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정도면 많이 때렸죠? 오케이, 갔고 라인 당겨놓고 편안하게 하는 게 낫네. 괜히 강무로 신나게 두들겨 패가지고 전진시켜가지고 앞에 갖다 무사시 터지고 막 이따구 짓을 하는 것보다는 편안하게 게임을 하는 게 좋습니다. 쟤는 진짜 쓸데없다 이 판에. 차라리 카트는 요 두드리라도 멈출 수가 있지, 젠느는 정말 쓰잘데기가 없군요. 딜할 수 있는 애가 아무도 없네. 좀 고기를 쉬고 돈 좀 모아볼까요? 벽을 꺼내지 말고 얘랑 얘를 꺼낼까? 맥시멈 파이터랑 사천팔백 원. 사천팔백 원만 벌면 되네. 조금 쉬고 사천팔백 원 벌면 되지 뭐. 고기 쉬는 걸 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저절로 쉬어지기 때문에 어차피. 따샤. 또 따샤. 죽어라 이 괴물들아. 다 죽었고, 라인 바짝 당겨지면은 본보 나가가지고 멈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사거리가 얘보다 기네. 그럼 또 터지면 괴로운데. 일단 왕부리새까지만 잡고, 그리고 타이밍 맞춰서 멈출게요. 좀 위험해 보여요 지금? 아니면 시간이 엄청 질질 끌리든지. 자, 음료 카트 하나 보내서 저격해주고, 멈췄다. 엄청나게 큰 힘을 썼다. 는 아니고.
음, 자, 멈춰줘 제발. 멈춰줘. 오케이, 나이스. 이거지. 제가 원하는 대로는 안 됐는데요. 뭐 깼으니까. 아쉽다. 음, 생각을 좀 잘못했어요. 파동에 맞고 죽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전혀 못하고, 얘가 모두 무시가 많잖아요. 그래서 파동도 무실 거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해가지고 음, 데디 멈춰주고 막 하이퍼 캐리하겠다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저만의 생각이었고요. 무사시가 캐리했습니다. 강무랑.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어디였지? 유혹된 고양이들 이십구 장 사성 다 깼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